네, 안녕하세요. 그, 오늘은 그 파이썬의 그 비트 연산자에 대해서 어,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트 연산자는 어, 정수를 그 이진수로 변환한 후에 그 각 자리의 비트끼리 그 연산을 어, 수행합니다. 아, 비트 연산자의 종류로는 그 and, or, 뭐 exclusive or, 그 다음에 not, 그 다음에 어, left shift, 어, right shift가 있습니다. 아, 비트 연산자는 어, 먼저 이진수와 그 십육진수 개념을 좀 먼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앞에서 배웠던 그 이진수와 십육진수 어, 개념을 다시 그 생각하면서 어, 강의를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이진수로 표현되는 그 영과 이를 나타내는 단위인 그 비트 연산에 대해서 어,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트 연산자는 그 정수나 글자 등을 어, 이진수로 변환한 후에 그 각 자리의 비트끼리 그 연산을 수행합니다. 그래서 비트 연산자의 종류는 어, 표 사 다시 오와 같습니다. 어, 비트 논리곱 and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둘 다 일이면 일이 되는 거죠. 근데 저희가 이제 진리지표라고 하는데요. 어, 비트가 가질 수 있는 수는 영과 영, 영과 일, 일과 영, 일과 일, 이렇게 네 가지의 경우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and, 어, 비트 논리곱은 둘 다 일이면 일, 둘 다 참이면 참이 되는 게 그 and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는 이렇게 거짓이 되겠죠. 영이 되겠죠. 자, 비트 논리 합입니다. 오어인데요. 아, 요 기호는 그 여러분 그 엔터의 원 표시 위에 있는 그 기호입니다. 그래서 둘 중 하나만 일이면, 둘 중에 하나만 일이면, 둘 중에 차, 하나만 참이면 어, 이렇게 참인 어, 그런 어, 비트 어, 논리합 연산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exclusive or 그 논리적 배타 합이라고 부르는데요. 요거 요렇게 표시하고요. 이거는 둘이 같으면, 그러니까 영영일 때 영, 일일일 때 영, 나머지는 이렇게 일이 되는 것입니다. 자, 비트 이동은 그 비트를 왼쪽으로 shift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영과 일이 있어서 그 왼쪽으로 shift 하면, 왼쪽으로 shift 하면 일, 영 이렇게 되겠죠. 다시 오른쪽으로 shift를 하게 되면 영, 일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게 어, shift 연산자입니다. 그래서 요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십진수로 나중에 보면 아시겠지만, 요게 어, 왼쪽으로 shift 될 때는 곱하기 이가 되고요. 오른쪽으로 shift 될 때는 나누기 이의 결과가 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시면 그, 음, 일, 이, 삼, 음, and 사, 오, 육은 백이십삼의 그 이진수인 일일일일 공일일이와 사오육의 이진수인 일일일 공공일 공공공이의 그, 어, 공공공이의 그 비트 논리곱 결과인 일공공 일공공이 일공공 이진수가 되, 되니까 어, 십진수 어, 칠십이로 이렇게 출력이 되게 되겠습니다. 이게 그, 어, 계산을 해보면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두 수의 자릿수가 다를 때는 빈자리에 영을 채웁니다. 그래서 영을 채운 후에 비트, 어, 논리곱, 어, 연산을 하게 됩니다. 자, 영과 어, 비트 논리곱을 수행하면, 어, 논리곱을 수행하면 어떤 숫자든, 어, 무조건 영이 되겠죠. 그러니까, 어, and일 경우에 일과 일일 때만, 어, 영이니까 제가, 어, 영을 주고, 어, 논리곱을 실행하면, and를 실행하면 결과값은 무조건 영이 되겠죠. 음, 그거에 대한 그 예제가 되겠습니다. 어, 자, 비트 논리곱과, 어, 비트 논리합 연산자인데요. 자, and는 그 결과가 참 또는 거짓, true 혹은 false, 참은 일, 거짓은 영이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어, 그 결과가 참 또는 거짓이 나오고요. and 연산자는 비트 논리곱은, 어, 논리곱을, 어, 수행한 결과가 나옵니다. 자, 비트 연산은 영과 일가 밖에 없겠죠. 그래서 영은 false, 어, 일은, 어, true가 됩니다. 만약에 십 and 칠의 결과를, 어, 나타내고자 한다면, 음, 여기서 보시면, 어, 사 다시 이와 같이, 어, 그 십진수를 이진수로 변환한 후에 그 각 비트마다 and 연산을, 어, 수행하기 때문에, 음, 그 결과 이진수로는 그 영영일공이가 되고, 어, 십진수로는, 어, 이가 되는 그런 결과를, 어, 나타냅니다. 어, 십을 보면 여기 뭐 계산하는 방법 아시죠? 이의 영승 플러스 이의 일승 플러스 이의, 어, 이승 플러스 이의 삼승. 그러니까 팔 플러스 이 하니까 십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어, 이의 영승, 일승, 이승, 그러니까 이게 칠이 되겠죠. 자, 요것을 그 and를 하면 같을 때만 같을 저 그 일일 때만 일이니까 영, 영, 일, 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 and 칠의 결과값은 각 비트별로 어, and 연산을 한 그 결과값은 영, 영, 일, 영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논리합 오어의 경우에 십오와 칠과 일, 이, 삼, 오와 사, 오, 육은 어, 주어진 비트의 어, 논리합 어, 연산을 수행을 한 것이고요. 어, 공엑스에프에프, 공엑스 공공공을 보면 이렇게 공엑스에프와 공엑스 공공의 비트 논리합은 이렇게 되겠죠. 어, 영일 때는 그냥 무조건 어, 영이기 때문에, 아, 저, 그, 아, F일 경우에 무조건 요거랑 상관없이 F가 되기, 되니까요. 그래서 십육 진수 에프에프에프 십육은 어, 십 진수 어, 요 육오오, 어, 삼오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요것도 그냥 파이썬에서 그 입력을 해보면 됩니다. 그래서 어, 출력을 원하면 hexa 어, 함수를 사용을 어, 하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그냥 그 아까 그, 어, 십과 칠에 요번에는 그 논리 합이 되겠습니다. 오화가 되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그 배타적 그 논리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수가 같으면, 어, 두 수가 같으면, 어, 영이 되고 다르면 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논리적 배타합을 하면 그 십과 칠을 논리적 배타를, 어, 논리적 그 배타 합 exclusive or를 하면 요 경우에는 일이 되고요. 그래서 일일공일이 돼서, 어, 그 십삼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파이썬에 그, 어, 입력 command mode에서 이렇게 입력을 하면, 어, 결과값이, 어, 이렇게 출력이 되게 됩니다. 자, 다음은 그 비트, 어, 연산을, 어, 활용한 그 예제가 되겠습니다. 어, 여기서 그 여기서 보면 마스크가 이제 공엑스 공에프가 되죠. 근데 요 마스크는 어떤 것을 이렇게 그 걸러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어, 마스크 값을 여기 이행에서 일단 공엑스, 어, 공에프로 선언을 하고요. 요건 이진수로 공엑스 공에프니까 공 네 개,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일 네 개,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되겠죠. 자, 이것, 이것에 그 비트 논리곱 연산을 하면, 그 논리곱 연산을 하면, 음, 어, 가, 앞 비트는 그 앞 비트는 지금 모두 영이 되고 뒤 네 개 비트는 원래 값이 어, 그대로 남게 되겠죠. 그래서 논리곱 AND 연산을 하면 뒤에 상관없이 앞이 영이니까 결과값은 다 영이 될 것이고요. 만약에 뒤에 값이 일, 영, 영, 일이라면 요게 그 논리곱이기 때문에 그대로 일, 영, 영, 일이 되겠죠. 음, 그런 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여러분들 그, 어, A의 그 예를 들어 그 hexa값, 그 다음에 마스킹 값을 하면 그 원래 그 값이 어, 출력이 그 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여기 칠 행을 보시면, 여기 칠 행을 보시면, 음, 그래서 여기서 칠 행을 보시면, 어, 칠 행을 보시면 마스크 값을 소문자 A와 그 대문자 A, 여기 소문자 A와 어, 대문자 A의 차이로 선언을 하고요. 여기서 보시면 A, A는 공 엑스 육일이고요. 그 대문자 A는 공 엑스 사일이어서 두 값의 차이는 공 엑스 이공이 될 것입니다. 자, 이것은 그냥 십육 진수로는 삼십이가 되고요. 그 이진수로는 공공일공, 공공공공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그 구행에서는 그 A와 그 A와 그 마스크 값을, 마스크 값을 어, 배타적 어, 논리합으로 어, 수행하면 요것이 그 A로 변경이 되고요. 그 다음에 십일 행에서는 A와 어, 삼십이의 어, 비트 배타적 논리합을 수행하면 어, 다시 대문자 A로 그 원상 복귀되는 것을 어, 알 수 있습니다. 자, 비트 어, 그래서 여기 예를 보면 요렇죠. 그 마스크 값으로 그 어, 소문자로 바꾼 것과 어, 대문자로 어, 바꾼 어, 예입니다. 어, 뭐 자주 사용되는 건 아니지만 그 알아두면 그 나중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요거를 설명을 하면요. 그 지금 앞서 그 설명한 어, 프로그램 코드 사 다시 삼 점 파이 보면 마스크 방식 공 엑스 어, 공 에프에 대한 예제인데요. 마스크는 어, 무엇을 걸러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 자, 그 일단 마스크 값을 이행해서 십육 진수 공 엑스 공 에프로 선언을 했죠. 이것은 이진수 요거 공공공공 그 다음에 어, 일일일과 같습니다.
자, 이것을 그 비트 논리곱 AND 연산을 하면요. AND 연산을 하면, AND 연산을 하면 그 사 다시 오와 같이요. 보세요. 대문자 A는 공 엑스 사일이죠. 그래서 마스크를 하면, 마스크를 하면, AND를 하면, AND를 하면 그 앞에는 무조건 영이 되고요. 그렇겠죠. 영을 AND 시켰으니까요. 그 뒤에 값은 원래 값이 출력이 되겠죠. 이렇게 일로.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반면에 공 엑스에프로 비트 논리 합 연산을 하면, 논리 합 연산을 하면, 어, 요거 사 다시 육과 같이 앞 네 비트는 이제 원래 비트로 남게 되겠죠. 앞 네 비트는 원래 비트로 남고요. 뒤 네 비트는 무조건, 자, 오하니까 여기 일일일이 무조건 그, 어, 일이 될 겁니다. 그래서 자, 칠 행에서는 마스크 값, 그 A와 대, A와 소문자 A와 대문자 A의 차이로 선언했으니까, 어, 소문자 A는 공 엑스 육일이고요. 대문자 A는 공 엑스 사일입니다. 그래서 두 값의 차이는 공 엑스 이공이 되겠죠. 그거는 이제 십육 진수로는 삼십이가 되고요. 이 진수로는 공공공일공, 공공공공 이렇게 되겠죠. 이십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대문자 A와, 어, 삼십이의 비트 배타적 논리합을 수행을 하면 요 대문자 A가 소문자 A로 변경되고요. 다시 A와 삼십이의 비트 배타적 논리합 exclusive 오어를 하면 다시 대문자 A로 어, 원상 복귀되는 것을 어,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은 그 비트 부정 연산자입니다. 자, 두 수를 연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만 가지고 비트를 반대로 바꾸는 연산입니다. 영일 때는 일, 일일 때는 영으로 바꾸는 이렇게 그 물결 표시라는 그 비트 연산자가 되겠습니다. 자, 반전된 값을 일의 보수라고 하죠. 그 값에 일을 더한 값을 이의 보수라고도 하겠죠. 자, 해당 값의 음수 값을 찾고자 할 때 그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정수 값에 비트 부정을 수행한 후에 일을 더, 더하면 해당 값의 음수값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A는 일, 이, 삼, 사, 오였을 때 어, 이렇게 어, not A를 하고 일을 더하면 이렇게 음수값이 어, 출력되게 어, 되겠습니다.
어, 다음은 어, shift 연산자가 되겠습니다. shift 연산자는 어, 나열된 비트를 그 왼쪽으로, 왼쪽 shift는 왼쪽으로 그 shift를 해주는 거고요. 자, 십진수 이십육을, 이십육을 어, 이진수로 나타내면, 이진수로 나타내면, 이진수로 나타내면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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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공, 일, 공 이렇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 지금 한 비트를 shift를 하자 하면 여기서 한 비트를 shift를 하면 두 배가 됩니다. 오십이. 두 비트를 shift를 하면 백사, 왼쪽으로 어, shift하면 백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왼쪽으로 일 회 shift하면 이의 일 승, 이 회 shift하면 이의 이 승, 삼 회 shift하면 이의 어, 삼 승을 하는 그 효과를 어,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출력 결과에서 shift를 할 때 이렇게 그 결과가 어, 보시면 아, 십일 경우에, 십일 경우에 왼쪽으로 하나 shift 했을 때 이십, 두 개 shift 했을 때 사십, 그 다음 이의 삼 승이니까 팔십, 이의 사 승이니까 백육십, 이렇게 어, shift 연산을 하면 어, 값이 어, 증가되는 것을 어, 볼 수가 어, 있습니다. 자, 또한 그 오른쪽 shift 연산자가 되겠습니다. 오른쪽 shift는 반대로, 반대로 이렇게 이 배수씩 그, 어, 감해지겠지요. 그래서 어, 십진수 이십육을 이진수로 나타내면 공공공일 일공일공인데요. 이를 오른쪽으로 어, 두 칸 shift를 시켜보면, 자, 오른쪽 두 비트가 이렇게 떨어져 나가겠죠. 그래서 왼쪽 그 두 비트의 부호 비트, 그러니까 양수는 어, 영, 음수는 일이 채워져서 이의 n승으로 나눈 효과, 그러니까 이거 자릿수대로 나눈 효과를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요, 요 경우에 두 비트인 경우에 이의 n승이니까 이의 자승, 그래서 어, 네 배가 그, 어, 나눈 효과, 사로 나눈 효과를 그, 어, 나타내 주는 것이죠. 그래서 요거에서 이렇게 두 비트를 오른쪽으로 shift를 했을 때는 그래서 사로 나눈 효과가 어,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오른쪽으로 어, 두 칸 shift 했을 때, 여러분 보시면 뭐 한 칸 shift 했을 때는 오, 두 칸일 때는 어, 이, 이런 식으로 어, 여러분들이 그, 어, shift 연산에 의해서 어, 여러분들이 그, 어, 수가 감소하는 것을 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어, 다음 예제는요. 다음 예제는 그 반복문을 좀 나타낸 예제인데요. 그 미리 한번 어, 좀 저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기 A는 어, 백 해갖고 이거 초기 값을 그 준 것이고요. 그 다음에 result를 영으로 초기화했고요. 그 다음에 i 값을 어, 영으로 초기화했습니다. 자, for i in range 일부터 오까지. 요거는 요, 요거 그리고 여기에 콜론을 하고 여러분 엔터를 하면요. 여기로 이렇게 들여써지게 되, 들여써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들여써지게 한 거는 요 반복문에 어, 영향을 받는 것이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반복문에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어, i가 일부터 오까지 변하고 result는 a를 왼쪽으로 왼쪽으로 i 값을 일을 shift 해야겠죠. 그래서 일부터 오까지면 여러분 좀 주의해야 될 게 일, 이, 삼, 사까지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값을 왼쪽으로 shift 하면서 그 결과를 어, 나타내게 되겠죠. 그 다음에 요것은 요것은 어, 오른쪽으로 일서부터 어, 오까지 오른쪽으로 shift 되면서 어, 값을 어, 출력하는 어, 그런 그 예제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출력 결과를 보면 출력 결과를 보면 백에 왼쪽으로 shift 할 때 두 배가 됐죠. 어, 이의 이 승, 이의 삼 승, 이의 사 승. 그 다음에 이의 일 승으로 나눈 거, 이의 이 승으로 나눈 거, 이의 삼 승으로 나눈 거, 이의 사 승으로 나눈 거 이렇게 그 값이 그 출력되게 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그 여러분들이 그 어, 수학에서 나오는 것처럼 그 연산자 우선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파이썬에서는 그 연산자가 그 동시에 나올 때 그 어떤 연산자를 먼저 계산을 할지 이미 이제 결정되어 있습니다. 아, 이런 그 순서를 그 연산자 우선순위라고 어, 합니다. 아, 연산자가 그 여러 개 동시에 나오면 어떤 것을 먼저 처리할지 이제 어, 알아야 되고요. 어, 표 사 다시 육에 보면 그 연산자 우선순위가 어, 나와 있습니다. 어, 이걸 외울 필요는 없고요. 어, 여러분들이 아마 상식적으로 그냥 이렇게 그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주로 이제 수학이랑 비슷하게 그 규칙을 만들어 놨고요. 어, 여기서 보시면 사 다시 육에서 보시면 어, 괄호는 어, 제일 최우선입니다. 그 다음에 곱셈과 나눗셈이 그 뺄셈보다 어, 위에 있고요. 대입 연산자는 그 늦게 어, 처리됩니다.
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하나하나 그, 어, 보실 건데요. 어, 여기서 보시면, 음, 어, 우선순위 제일 일서부터 우선순위가 제일 낮은 거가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같은, 예를 들어 A는 뭐 일 곱하기 삼, 뭐 나누기 이, 뭐 플러스 삼, 뭐 이런 경우가 있었을 때 같은 레벨일 때는, 같은 레벨일 때는 이퀄을 기준으로 왼쪽이 우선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먼저 계산이 되고 나누기가 되고 그 다음에 더하기가 되는 것이겠지요. 그래서 원사, 우선순위를 보면 가로, 리스트, dictionary, 세트, 요게 어, 연산자 우선순위입니다. 그러니까 괄호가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 소괄호건 중괄호건 대괄호건 아, 연산순위가 제일 위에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스타 표시 두 개입니다. 이의 몇 승, 그 지수를 나타내는 거죠. 그 다음에 더하기, 빼기. 그 다음에 그게 이렇게 다당 연산자가 되겠죠. 그 다음에 산술 연산자. 아, 여러분 여기 두 개 있는 거. 아, 여러분 한번 보시죠. 여기 퍼센트에 있는 건 나머지가 되겠습니다. 두 개 있는 것은 몫이 되겠습니다. 음, 요거, 어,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산술 연산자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shift 연산자. 그 다음 비트 논리곱 and죠. 그 다음에 배타적 논리합 exclusive or죠. 그 다음 비트 논리합 or. 그 다음에 관계 연산자 작다, 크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그 다음에 동등 연산자 이퀄이 두 개면 같답니다. 그 다음에 느낌표 이퀄은 같지 않다 이런 뜻입니다. 자, 대입 연산자는 이퀄, 퍼센트 이퀄은 나머지를 다시 넣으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예를 들면 요건 지금 여러분들이 처음 이제 본 걸 텐데 어 이퀄 하나는 뭐 여러분 많이 봤죠. A는 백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A는 A를 십으로 나눠서 나머지를 다시 A에다 둬라 이런 게 있을 때 이렇게 어 이렇게 A 퍼센트 equal 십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 간략하게 쓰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게 고연산자입니다. 그리고 나누기 이퀄도 마찬가지죠. A는 A 나누기 뭐 십 이런 식입니다. 뭐 승도 마찬가지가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그 어, 논리 연산자 not, and, or. 요거 이제 if문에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if else 이렇게 비교식이 있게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어, 여기까지 어, 연산자에 대해서 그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어, 지금 챕터 사의 그 연산자까지 알아봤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그 파이썬을 어, 좀 쉽게 어, 접근할 수 있는 어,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예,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